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1월 24일 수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확실히 어제보다는 덜 추운 것 같습니다. 덜 춥고 하늘도 조금 밝아진 느낌이 드네요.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화이팅! 새해가 밝은 지 24일이 지났는데 여러분들 새해 목표한 것들을 이루고 있나요? 아니면 이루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저는 소소하게 제가 생각하는 것들을 조금 조금씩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매일 30분 운동하기와 꼬박꼬박 일기 쓰기, 요 두 개는 24일이 되도록 아직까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 달 뒤면 제가 고구려 마라톤 공식적인 하프 마라톤에 첫 도전을 합니다. 완주를 하고 2시간 이내에 들어오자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보고, 그때 혹시 보시는 구독자님들 계시면 저한테 인사해 주시면 저도 반갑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게 아프지 않게 준비 잘해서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3km 돌파했습니다. 현재 페이스는 한 6분 20초 페이스 되고요. 제가 겨울철에는 집에서 이제 스트레칭을 하고 나오는데 거의 고관절 위주로 스트레칭을 합니다. 아무래도 자고 일어나서 고관절이랑 허리 이런 관절 위주로 스트레칭을 하고 풀어주고, 그리고 이제 나와서 한 100m 정도는 이제 걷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바로 running을 뛰는데 1km는 조깅 스피드로 한 7분? 요 페이스로 달리고 점차 점차 스피드를 올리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겨울철에도 큰 부상 없이 매일 달릴 수 있고, 집에 딱 도착하면 거의 한 35분, 40분 요 정도 운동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는 딱 알맞는 루틴, 이렇게 제가 습관화돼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는 헬스장 가서 보강 운동을 조금 했더니 다리에 알이 배겨가지고 뛰는데 조금 불편하거든요. 근데 또 운동하셨던 분들은 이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마성의 매력이 있거든요.
내가 또 운동 좀 했구나, 어제 뭉쳤구나, 근육이 더 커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무리한 운동을 해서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즐겁게 running을 마쳤습니다. 5km 정도 달렸고요. 페이스는 6분 30초 페이스로 완주를 했습니다. 벌써 이렇게 또 수요일 running도 끝이 났네요. 하루하루가 정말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면 또 한 달이 지나가 있고, 또 1년이 6개월이 지나가 있고, 또 1년이 돼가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은 사실 제 영상을 보시고 한 분이라도 이제 아, 오늘 running 나가자 이런 분이 계시다면 제 영상은 성공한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운동이 남이 운동하는 걸 보고 있으면 나도 막 이렇게 에너지가 발산이 돼서 하고 싶으니까 그 기분을 제가 매일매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